자, 오늘은 허리에 좋은 운동, 또 허리 디스크 예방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자, 일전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. 우리 척추 허리 디스크에는 혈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유일하게 혈액이 가는 그 방법은 이렇게 좌우로 imbibition이라고 하는데요. 이렇게 움직여서 혈액을 공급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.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트위스트 운동이에요. 예. 그래서 이 트위스트 운동을 하루에 많이 하셔야 되고 또 하루 종일 앉아 있으신 분들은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. 이 트위스트 운동은요, 척추의 가동 범위를 넓혀서, 우리가 ROM이라고 그러죠. 가동 범위를 넓혀서 건강한 척추를 만들어주고 또 혈액도 공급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하셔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으십니다. 운동하실 때 보통 이렇게 트는 거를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범위를 active ROM이라고 하고요. 더 끝까지 가는 거를 패시브라고 하는데, 여기서 더 끝까지 가셔야지, 그 지점까지 가셔야 조인트가 가장 힐링이 되고 그 포인트가 효과를 가장 많이 보는 포인트거든요. 자, 그거를 우리 카이로프랙틱 그 학교에서는 pathophysiological barrier라고 하는데, 어쨌든 자, 그 지점까지 운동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약간 반동을 좀 이용하셔가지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더 가시는 그 지점까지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두 가지를 보여드릴 텐데, 하나는 제가 앉아서 하는 거, 또 하나는 서서 하는 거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집에서 이렇게 바닥에요, 그냥 편히 이렇게 앉으셔서요. 저는 지금 이제 기구가 있으니까 기구 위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방바닥에 어깨 넓은 만큼 다리를 쭉 벌리시고, 자, 발가락은 이렇게 위로, flex라고 하는데 발가락을 위로 치켜뜨시고요. 그 다음에 허리도 최대한 꼿꼿이 피셔야 됩니다. 자, 그런데 허리가 좀 불편하시거나 이 햄스트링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이 자세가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. 자, 그러면 무리하지 마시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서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어쨌든 다리를 쭉 펴신 상태에서 허리 꼿꼿이 펴시고 발가락은 위로 당기시고, 자, 우리 요거를 필라테스 운동 중에 spinal twist라는 운동인데요. 손을 이렇게 또 드셔가지고, 자, 손바닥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자, 편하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필라테스에서 보통 손을 이렇게 내려서 하거든요. 자, 그리고 또 이 팔을 너무 쭉 뻗으시면 이 팔꿈치나 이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무리를 주실 수가 있으니까, 자, 포인트가 트위스트 운동이다 보니 여기는 힘을 안 주셔도 좋습니다. 힘을 약간 빼시고요. 쉽게 얘기해서 그 다음에 트위스트 하시는 거죠. 이렇게 가시는데, 자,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동을 좀 이용해서 끝까지 가기 위해서 두 번을 나눠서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시고 뱉으면서 마시고 마시고, 자, 고개도 같이 손을 좀 보시면 더 많이 가겠죠. 마시고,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우리 필라테스 선생님들은 이 기구가 있으시니까 이렇게 스트랩을 한번 이렇게 삥 둘러서 조끼처럼 스트랩을 이렇게 어깨에 차세요. 예. 그래서 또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. 자, 이거는 우리 필라테스 선생님한테 제가 말씀드렸고요. 자, 좀 더 쉽게 서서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쓰셔서 다리는 어깨보다 좀 넓게 쓰시고요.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시고 손은 이렇게 주먹을 쥐셔서 반동을 이용하셔서, 자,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가는 거죠. 이렇게요. 이렇게 트위스트를 하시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보다 좀 더 많이 가셔서 반동을 이용해서 좀 더 많이 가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. 자, 이렇게 하루에 100번 많이 하시면 좋겠습니다.